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은 혈압약을 평생 먹지 않으려면 발병 시초 때부터 환자가 큰 수고를 해야 한다는 제목으로 여러분을 찾아뵙습니다. 고혈압 진단을 받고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약을 복용해야 한다는 말씀을 들은 대부분의 환자들은 이런 걱정을 합니다. 어떻게 혈압약을 평생 먹어야 하지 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발병 초기 때부터 환자 자신이 큰 수고를 하게 되면 혈압약을 평생 먹지 않을 수 있게 할 방법이 있다는 것을 모르기 때문이거나 다른 이유로 혈압약은 한번 입에 대면 평생 끊을 수 없다고 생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실 모든 종류의 고혈압 치료약은 복용을 해도 혈압의 재발을 막을 수 없으며 앞으로도 혈압의 재발을 막을 수 있는 약은 개발하기 어렵습니다. 그 이유는 이러한 약들은 고혈압을 일으키는 원인을 고칠 수 없기 때문인 것입니다. 원인을 고치지 못하면 당연히 재발할 것입니다. 이 점 여러분들도 다 알고 있는 상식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고혈압 원인, 여러분들 이미 알고 계시죠? 술을 포함한 식사, 잘못된 식사를 말합니다. 담배, 그 다음에 잠 부족, 운동 부족, 스트레스가 바로 오 대 원인이 되는 것인데, 이것들은 결국 환자들의 나쁜 생활 습관입니다. 간혹 고혈압이 좋은 기능성 식품으로 혈압을 고친다는 정보들도 나오는데, 가령 칼륨이 든 채소로 체내의 나트륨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다. 물론 맞습니다. 그리고 콜레스테롤 청소하는 식품이 있다. 그것도 맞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식품이나 약이 환자에게 있는 원인인 나쁜 생활 습관 전체를 환자를 대신해서 고칠 수 없는 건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들을 쓴다고 해서 재발을 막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거의 모든 혈압 환자들은 이와 같은 원인을 알고도 고치는 수고나 노력을 하지 않으려고 하는데, 이는 실천하는 데 큰 어려움이 따르기도 할 뿐더러 이것을 늘 꾸준하게 해야 한다는 귀찮은 것 때문에도 더 그렇습니다.
하지만 환자가 원인을 고치지 않는 한 혈압약을 평생 복용하지 않게 할 손쉽고 간단한 방법은 달리 없다는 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원인 고치는 것도 빠르면 빠를수록 좋습니다. 빨리 원인을 고치면 약 끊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늦어지면 그만큼 약 끊을 가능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평생 약을 복용해야 할지 모릅니다. 아마 발병 시점부터 사, 오 년 이내에 원인 고치는 수고를 하게 된다면 의사 선생님으로부터 고혈압약을 끊어도 된다는 반가운 말씀을 들게 될지도 모릅니다. 그리고 고혈압 약으로 혈압을 고친 뒤에 평생 재발 없이 살고 싶다면 올바른 생활 습관을 꾸준히 실천해야 하는 수고 역시 필수입니다. 여러분, 고혈압뿐만 아니라 세상에 존재하는 만성병들 가운데 환자가 원인 고치지 않고 재발을 막을 수 있는 병이 단 하나라도 있던가요? 없습니다. 심지어 증상에 불과한 변비 하나만 해도 그 원인이 자신의 나쁜 식사습관과 운동 부족에 있는데, 이 원인을 고치지 않으면 재발되는 걸 알고 있지만 대부분의 환자들은 원인 고치는 일을 꾸준히 하길 귀찮아하기 때문에 그때그때 증상이 있을 때 약으로 고치려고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요즘 삼십, 대 젊은 청년들 가운데 고혈압 진단을 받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는데, 이들 경우 젊다는 것 때문에 약을 먹다가 말다가를 반복하고 또 약을 복용하면서도 원인 고치는 노력이나 수고를 전혀 하지 않습니다. 이런 점이 참 걱정이 됩니다. 제가 약 오 년 내외로 삼십 대나 사십 대 젊은 사람들 중에서 뇌졸중 후유증으로 보행에 큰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을 주변에서 봐왔습니다. 만약 그들이 고혈압 진단을 받은 즉시 그 합병증에 대한 심각성을 미리 알고 원인을 고쳤더라면 하는 아쉬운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들과 달리 고혈압 발병 초기부터 약을 복용하지 않고 스스로 원인 고치는 노력을 철저하게 실천한 청년은 지금 십팔 년이 지나도록 정상 혈압을 유지하고 있다는 것을 확인했으며, 또 중년 이후의 몇 사람은 평소에 원인 고치는 생활 실천을 함으로써 혈압도 예방하고 당뇨까지 예방하게 된다는 것을 저는 알게 되었습니다. 간혹 어, 고혈압 원인을 고치지 않고 약만 꾸준히 잘 먹으면 자기에게는 무슨 합병증이 오지 않을 것이라고 안이한 생각을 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들도 주변에 계시는 뇌졸중 환자나 치매 환자들을 목격함으로써 자신들의 생각을 바꾸길 바랍니다. 그분들도 실은 오랜 기간 약을 꾸준히 복용해왔던 분들입니다. 세상 모든 고혈압 환우들에게 말씀드립니다. 혈압약을 꼭 끊고 싶다면 굳은 결심을 하시고 발병 초기부터 원인 고치는 노력과 수고를 철저하게 할 것을 강력히 권고합니다. 고혈압이 발병한 지 너무 오래되어 가지고 원인을 고친다고 해도 재발이 되는 사람들이 상당수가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내가 중단하지 말고 꾸준히 원인 고치는 실천을 하게 되면은 무슨 합병증을 막을 수 있는 효과나 이익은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이 혈압약을 떨치고 합병증에 대한 불안을 떨치고 건강하게 활동하시길 바랍니다. 이렇게 해보십시오. 술을 끊으시고 현미밥이나 잡곡밥을 채소, 채소류와 해조류 반찬과 입에서 오래오래 씹어 삼킵니다. 쌀밥을 먹을 경우는 좀 더 오래 씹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하면 장과 혈관에 찌꺼기가 거의 생기지 않고 생긴 찌꺼기도 청소가 잘 됩니다. 금연하신 후 낮에는 자주 심호흡을 하고 잠은 최소 밤 열 시 이전에 꼭 주무시고 하루 한 시간 정도는 걷고 스트레스가 찾아오면 그것을 무시해버리고 이렇게 하십시오. 자신의 생각을 내가 건강해진 모습을 상상하고 그 기분을 느끼는 훈련하는 쪽으로 생각을 돌리라 이 말입니다. 그렇게 하면 스트레스는 김이 빠져 그냥 가버리게 됨으로써 자기 몸은 전혀 스트레스로 인한 해를 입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